그럼 지금부터 대전 서구문화원 제칠 대 송영동 원장 이임식과 제팔 대 장석근 원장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변화와 혁신으로 힘찬 대전 서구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서철모 대전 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행복한 대전 서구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박범계 서구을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역동적인 변화로 감동을 주시는 대전 서구의회 전명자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전광역시의회 이중호 의회운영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광역시의회 이한영 의원님 어디 계세요? 환영합니다. 대전문화원연합회 이재웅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성문화 원장님이십니다. 동구문화원 양동길 원장님 환영합니다. 중구문화원 노덕일 원장님 소개할게요. 대덕문화원 이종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국악협회 대전시 지회 이환수 회장님이십니다. 그동안 임기 동안 애써주신 송영동 전 원장님께 공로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만 서구민을 대표해서 서철모 서구청장님께서 공로패 드리겠습니다. 두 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십구 년 일월에 취임을 하셔서 이렇게 이십삼 년 이렇게 임을 하시게 됐습니다. 공로패 대전 서구문화원 원장 송영동 귀하는 대전 서구문화원 제칠 대 원장을 역임하면서 변화와 혁신을 통해 서구문화원의 발전에 기여하고 지역문화진흥에 헌신해 문화원의 위상을 드높인 공로가 지대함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대전광역시 서구청장 서철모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서구청장님 자리로 모시고요. 계속해서 이제는 우리 송영동 제칠 대 대전 서구문화원 전 원장님께 박보균 장관님 대신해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공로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보균 장관님 대신해서 이재웅 대전광역시 문화원 연합회장님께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꽃다발도 전해주시고요. 우리 박보균 장관님 대신해서 이재웅 대전광역시 문화원 연합회장님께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로패 대전 서구문화원 원장 송영동 귀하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대전 서구문화원 원장으로 재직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 주민의 문화 향유 증진과 지역문화 창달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을 높이 치하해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애쓰셨습니다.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공로패를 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문화원 연합회장님 자리로 모시고요. 우리 장석근 신임 원장님께서 서구문화원 가족들의 마음을 모아서 감사패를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임 원장님께서 우리 이임 원장님께 애써주셨다고 감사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송영동 귀하께서는 대전 서구문화원 제칠 대 원장을 역임하시며 문화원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시고 열과 성을 다해서 문화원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는 전 회원의 마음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대전 서구문화원 원장 장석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패와 더불어서 문화원에서 준비한 퇴임 기념 선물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퇴임 기념 선물도 같이 전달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송영동 원장님 이임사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 자리에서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 그동안 우리 문화가족 여러분들께서 크신 성원에 힘입어 무사히 대가 없이 문화원장 칠 대 원장직을 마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잠시 돌이켜보면 우리는 일찍이 경험하지 못했던 코로나로 인해서 문화예술의 위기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계신 우리 문화가족 여러분들께서 크게 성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우리 장석근 원장님은 문화와 예술에 많은 식견을 가지고 계시며 그동안에 우리 서구 문화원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노력을 하시면서 이 문화 발전에 경륜과 경험을, 경험을 두껍게 쌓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장석근 원장님을 선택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영광된 제팔 대 원장으로 취임함에 있어서 향후 여러분들이 이 뜨거운 열기를 우리 장석근 원장님께 모두 다 쏟아서 더욱더 발전하는 서구문화원이 되게 힘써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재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만 사 년간 문화가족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 년 동안 저를 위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또 저를, 어, 보듬어준 우리 사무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슴 깊이 간직하면서 간단히 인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송영동 원장님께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지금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꽃다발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동안 사 년 동안 무사하게 잘 임기 잘 마치시고 서구문화원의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팔 대 장석근 대전 서구문화원 원장님 잠시 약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원대학교 음악교육과와 건양대학교 음악원을 대학원을 졸업하신 장석근 신임 원장님은요, 대전 서구문화원 이사 부원장을 역임하셨고 평송 청소년 수련원 예술총감독을 역임하셨습니다. 공연예술기획 전문가로 활동하시면서 삼백여 회 이상의 오페라와 음악회를 개최하면서 현재 국가기관의 교양 과목과 인문학 초청 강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 대전 서구문화원 길을 이 원장님께서 신임 원장님께 전달하는 전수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응원해 주세요. 네. 송영동 이임 원장님께서 장석근 신임 원장님께 대전 서구문화원 길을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시고요. 네. 대전 서구문화원기를 장석근 신임 원장님께서 받으셨고, 새로운 제팔 대 장석근 신임 원장님 힘차게 서구문화원기를 흔들면서 앞으로의 사 년을 다짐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영동 이임 원장님 자리로 이제 먼저 사진 촬영을 할까요? 네, 보시고요. 우리 장석근 신임 원장님의 취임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단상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있어가지고 어, 저는 편하게 이렇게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서천보 청장님, 그리고 전명자 의장님, 그리고 박범계 국회의원님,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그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그리고 저의 친구분들, 지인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내빈으로 소개는 안 해드리, 안 해드렸지만은 꼭 소개해야 될 분이 있어서 잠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충남고등학교 저 은사님이십니다. 우리 이계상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 십팔 기의 자랑이라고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 나이가 육십 대 중반을 지금 바라보고 가고 있는데 아직도 저를 철부지 아들로 생각하고 늘 혼내시고, 어, 그러시던 분인데, 제가 문화원 원장에 당선됐을 때 가장 기뻐해 주신 분이십니다. 지금 구십삼 세십니다. 저희 아버님입니다. 창자, 호자, 역자 되십니다. 어, 그리고 누구보다도 제 옆에서, 어, 전 아들 둘이지만은 아들 셋을 기른 그런 저희 집사람입니다. 지금 대전여중 교장으로 있고요. 우리 임미순 교장 선생님입니다. 어, 저는 취임 인사를 우리 송영동 원장님의 감사 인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송영동 원장님께서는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배라는 단어는요, 먼저 간 사람의 발자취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송영동 원장님께서는 너무나 큰 발자취를 남겨주셨습니다. 어, 전국의 모범이 되는 정관을 개, 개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원장님도 하지 못했던 원장님 단일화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여, 그 실은 그 업무 추진비도 안 받으시고 너무너무나 많은 그런 업적을 우리 문화원에 남기고 가셨습니다. 송영동 원장님께서 남기신 그 업적은 이 서구문화원이 존재하는 한 끝까지 회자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송영동 원장님께요, 감사하다는 인사를 정말 이분이 평생 잊지 못하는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우리 모두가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부족하면 다시 인사드릴까요? 우리 청장님, 아, 우리 청장님께서는 어, 근래 우리 서구문화원을 찾아주면서 우리 서구문화를 이끌어가고 가고 있는 우리 서구문화원 회원들의 아름다운 따뜻한 단결력을 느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송영동 원장님께서 어, 이렇게 만들어주신 어, 이십 년 만에 만들어주신 여성미술 초대 작가전, 또 그 어렵다는 문화원 운영비가요 천육백만 원이 늘어났고, 기타 그런 모든 송영동 원장님께서 이루어주신 그 업적이 실은 우리 서구청장 서철모 청장님께서 청장님으로 취임하시고, 그리고서는 송영동 원장님께서 부탁하신 거를 우리 서구문화 발전을 위해서, 우리 문화원을 위해서 힘써주신 결과입니다. 그 우리 청장님이나 또는 우리 서구민들이 서구민들이 우리 서구문화원을 찾았을 때 정말 예술로 힐링하고, 그리고 어, 또 청장님께서 도와주신 그 많은 그 일들을 우리 서구민들이 편안하게 서구문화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이 서구문화원이 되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서철모 청장님께도요, 앞으로 더 많은 지원과 서구, 서구문화 발전을 위해서 더 힘써달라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